이게 잘못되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지? 이렇게 생각한다.
그렇죠.
예. 법률가나 아니면 상식이 통하는 사람들은 말은 안 해도 이거 왜 이렇게 가는데 왜 가만히 있지? 더군다나 교회 각 전국에 있는 각 지교회 대표들인데 그런 그 의문점을 받거든요. 예.
장로님 이번에 가장 뭐가 잘못됐다고 보세요?
예, 예.
그 총회 사회자에 있어서.
이제 그 절차를 걸치지 않고 총회 결의를 한 거고, 그 이제 그 앞서 그 <laughs> 죄송해요.
네.
그 모든 형법은 우선 일단 기본 원리가 무죄의 원칙 아니에요.
무죄 추정 원칙.
예,
문제 주는
예.
무죄 추정의 원칙인데 김의식 목사님을 마치 <laughs> 죄인인 것으로 해서 마녀사냥을 한 것이 이제 그게 가장 핵심이죠.
뭐요? 그래요. 그리고 중요한 게 그게 선전선동 인민재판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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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동은 인민재판이거든.
그는 교회에서는 절대 금할 일인데 그것이 이번에 109회 노회비에 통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의혹만 갖고서 마치 사실인 것처럼 판단해서 총회장을 내려가라 뭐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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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사실이 있다 할지라도 교단의 재판국을 통해서 해야 된다는 입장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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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성경에도 니고데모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예, 예,
우리의 율법은 율법의 판단도 받지 않고 정죄도 받지 않고 심판하느냐.
예, 예, 예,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제가 말씀할게요. <clears throat> 이번에 그 김의식 총회장의 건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좀 크게 확대가 된 것은 우리 통합측 교단 증경총회장단에서 김의식 총회장을 총회에 불참해달라 공고한 게 이것이 큰 아마 일반 총재들에게 하나의 기름에 불 붙는 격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기가 추천한 임원들이 또 총회장을 총회에 불참해달라고 그것도 공문으로 접수하려고 했어요. 그런 걸 김의식 총회장이 거부했습니다. 자, 이랬을 때에 또 그래, 기도공고 다 냈단 말이야.
그리고 기도 공부에 냈어요, 그거를.
그리고 전국 노회장 협의회에서 실천 강령을 내놨습니다.
예, 예.
쉽게 말하면 김의식 총회장이 예배에 참석하면 우리 다 퇴장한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실천 강령 전국노회 하달했습니다. 그러고 아무리 김의식 총회장이 의혹이 다 하더라도 사실로 밝혀진 게 하나도 없어요. 전부 그건 하나의 의혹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 장로님 말씀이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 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요. 그러나 죄도 정치 않고 기정사실화 한 것처럼 증경총회장들이나 임원들이나 그리고 신앙 고백에 박은호 대표가 있는 신앙 고백 모임이나 또 많은 총대들이 거기에 규합한 사람들이나 또 이제 마나임의 그 박장로나 그 다음에 이 교회 신앙의 최장경 목사나 이분들이 의혹을 확산시켜서 사실 불륜이 기정사실한 것처럼 한 것에 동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내가 뭐가 지금 사실 분노가 나오냐면은 우리가 세운 총회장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 거기에 귀를 막고 정말로 잡동사니 쓰레기 같은 언론들, 유튜버들, 그들의 말을 더 귀담아 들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 총회가 이번에 109회 총회 이렇게 되었다는 거. 여기에 참 정말 이건 거룩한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거.
그리고 결론적으로 인민재판이 가능했다.
그렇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안에서도 인민재판이 가능했다.
그렇죠.
그리고 예장통합 뉴스가 지금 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을 한다고 했는데 또 어떤 소송입니까?
예. 예. 현재 여러 가지 소송 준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이제 김영걸 총회장에 대한 직무집행 가처분을 넣을지, 예,
직무집행 정지.
집행정지 가처분이죠. 총회장으로서, 아니면은 우리 총회장의 어떤 부존재, 총회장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걸 본안으로 할지, 아니면은 총회 자체를 결의를 무효화할지, 그 다음에 총회 임원 전체를 직무정지 가처분할지, 이런 여러 가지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다음 주 금요일 날 백주년 기념관 근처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할 생각입니다. 아직 정확한 시간은 내가 발표를 할 수는 없고요. 그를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간에 그 유명한 변호사의 자문을 좀 받아가지고 소송을 직접 진행할 생각이고요. 소송 당사자로 우리 장로님하고 제하고 또 지방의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 총대입니다. 그래서 그건 나중에 밝히기로 하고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강남측 교단은 이대로 진행할 수는 없다. 이 거대 교단이 이런 무질서하고 이런 어떤 한 사람의 개인 인권을 말살시키는 이러한 형태로 고쳐야 된다는 그런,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된다고 말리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거 사실입니까, 이게?
예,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 그래도 교단 총회는 보호해야 될 것이 아니냐 하고 일부 측에서 만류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나 김영걸 총회장이나 또는 증경분들이나 어느 누구 하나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이 없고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김인식 총회장한테도 연락이 없었고요. 저한테도 연락이 없었고 제가 20편 이상 글을 썼는데도 할 대로 해봐라 하는 식으로 지금 태도를 봤을 때 이건 도저히 그냥 묵과할 수 없다는 그러한 어떤 공분에 의해서 거룩한 공분이죠, 사실은요. 그래서 우리 교단이 이름만 성총회가 아니고 사실적인 성총회로서 만들어야 된다.
타협할 여지는 있습니까? 여지는 있습니까? 타협할.
현재로서 타협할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소송을 진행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이 이 소송에 동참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결정적인 이유가.
결정적인 건 근본 109회 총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졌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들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이 한 몸 던져 바로잡아보자. 우리 총회가 좀 바른 길로 가서 한국교회를 살리자는 취지에서 희생할 각오로 가지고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그 총대로서 그 현장에 있었습니까?
예.
그래서 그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왜 저렇게 폭력을 써야 되는가? 그냥 위계에 의한 폭력행위 더 나아가 위계에 의한 폭력행위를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그 무죄추정의 원칙, 법을 가장 지켜야 될 그 우리분들이 법을 지키지 않고 있다는 것. 그리고 상식에 벗어난 회의 진행이라든가 결의 이런 것들이 우리 그 총회 차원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뭐 <laughs>
아니 그래도 그때 김인식 목사님이 그 개회와 그 이후의 회의 모든 절차를 부총회장에게 일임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거는 이제 그 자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궁박하고 어떤 그 폭력에 의해서 부득이 강압에 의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타의적으로 위력에 의해서 위력이죠.
예, 예, 의력에 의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거는 뭐 강도가 총칼 들고 돈 달라는데 안 들잖아. 아무도 없습니다. 마치 그와 똑같은 행위죠, 사실은. 기망행위.
예,
장로님이 그 총대 이렇게 그 당사자로서 소송 제기했는데 총대에 대한 불이익이 있으리라 생각도 드는데 거기에 대해서 예.
예. 당연히 불이익이 있겠죠. 근데 이제 항상 뭐 큰 일을 하다 보면은 그 정도의 불이익을 감수를 해야 되겠죠. 뭐, 한 번 살다 하나님 나라로 불러주시면은 감사하겠지만 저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제가 얼마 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 우리 이 총회 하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장자교단 아니겠어요. 이 장자교단이 바르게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장로 총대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주위에 장로님과 비슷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까?
아유, 많죠. 장로님뿐만 아니라 목사님도 많이 계신데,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냥 제가 주저않게 대표로 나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이 이제 예장통합뉴스 기사를 읽고 이렇게 결심하게 돼서 여기까지 올라오시게 됐다 이거죠?
예. 그렇죠. 이건 저는 순수한 자발적으로 왔습니다. 여기 제가 현장을 직접 목격을 해왔고, 그 다음에 김은식 전 총회장님의 그 일련의 사건들을 봤을 때, 저건 본인의 진실 관계를 벗어난 여론에 의해서 그래도
인격체가
총회장님이신데 그 총회장님의 인격이 말살시키고 그 교회와 우리 교단, 더 나아가 한국교회, 기독교의 큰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일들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퍼뜨린 것 같아요.
명예를.
그래서 저는 김은식 목사님이 왜 저렇게 법률적 대응을 하지 않나, 그것이 항상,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 이제 지식으로, 제 식견으로 봤을 때는 김은식 목사님이 입장에서 어떠한 그 민형사상 소송을 제기했을 때 저는 다 99.99% 저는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100%라고 얘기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저는 99.99% 승소한다 라고 확신을 가졌어요.
뭐 민형사서 하긴 했죠. 예, 고소할 것도 고소하고. 예.
이제 이 장로님은 그 법대 출신입니다.
예, 예, 예,
법대 출신이고요. 이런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 사람들 주위에서 과거도 이런 일을 좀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예장통합뉴스에서 20편 이상의 총회 이후에 글을 썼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합니다.
예, 예,
그러나 자기들이 내가 일어나지는 못하지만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고양이 목에 방울 달 사람 없다 이거죠.
예,
누가 고향으로 발목을 달까? 저도 찾고 있었는데 마침 이 장로님이 어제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이 연락을 받고 울었잖아요. 길을 가면서 우니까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얼마나 제가 감동이 됐겠습니까? 그래도 장로님 용기 오늘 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로님하고 저하고 지방에 있는 그 목사님하고 셋이서 이제 서로 의논 잘해가지고 적극 대응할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